안녕하세요. 이천십구 년 사월 십일 수요일에 오늘 지금 밤 열 시쯤에 실시간 켜보, 오늘 실시간 아니고 영상을 처음 켜봤는데요. 좋아요도 많이 해주세요. 그리고 저는 라임입니다. 성은 슬. 그리고 다른 건 라임. 유튜브 이름으로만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. 여러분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그리고 나중에 제가 한 구독자가 한 사십 명? 육십 명 정도 되면 제가 실시간 한번 킬게요. 그러니까 댓글이랑 좋아요 좀 많이 달아주세요. 그럼 안녕.